선생님 보시기에는 12.3 계엄 자체를 아까도 이 사상가로서는 행운이라 그러셨는데요. 이 철학적 사상적으로 어떻게 규정하십니까?
그날 밤에 내가 딱 들으면서 아, 이게 정말 하느님께 감사드리게 되더라고.
예. 예.
그 이민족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다니.
예.
근데 그거는 뭐냐면 이 시련이라는 게 결국은 이것을 정말 국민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의 이런 시련 과정을 하느님께서 주시는구나.
예.
끊임없이 이 국민들을 무시했고 이 정치라는 걸 갖다가 정적을 죽이는 방편으로만 삼았고 이렇게 터무니없는 인물을 대통령으로 앉히셔서 이 민주주의가 이런 시련도 겪을 수 있다는 거를 깨닫게 해주시는구나.
예. 예. 예.
저는 그렇게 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윤석열이가 계엄을 내렸다는 것 자체가 감사했죠. 어떤.
아.